할렐루야.
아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닌가요? 어제 뵙죠? 어제도 오랜만에. 우리 이제 오랜만에 저를 수요일날 뵙는 것 같아요. 수요일날이 오랜만이죠. 수요일날이. 자, 이제 다시 이제 시편 말씀으로 우리가 들어가는데 오늘은 이제 68편 말씀입니다. 68편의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그 전쟁 때의 기도입니다. 전쟁하니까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전쟁하면 뭐 안 두려울 리가 없죠. 두렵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라 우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예수 없는 사람들을 보면 뭔가 어려움이 닥칠 때, 뭔가 폭풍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게 될 때 붙잡을 것이 없어요. 붙잡을 것이 없다라는 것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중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허무하고 허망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맨날 쓰러지는 거예요. 뭔가 바람만 불면 넘어지고 자빠지는 거예요. 허무함과 뭐 답답할 수밖에 없는 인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붙잡을 수 있는 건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붙들고 모든 답답함과 허무함을 사람들에게만 뭔가 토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 여러분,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특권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의 삶 아닙니까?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또 폭풍 가운데 평강을 얻고 승리를 얻고 겸손을 얻고 기쁨을 얻고 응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만의 특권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57편에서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폭풍이 지나갈 때, 이런 얘기를 해요. 폭풍이 지나갈 때. 여러분, 다윗이 이제 15살 때부터, 이제 학자에 의하면 15살부터 사울의 핍박을 받습니다. 15살이면은 몇 학년입니까?
중3.
중2 아니에요? 중2 때부터 사울의 핍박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어렸을 때부터 30살까지 약 15년 정도를 그렇게 사울의 죽음 앞에 늘 도망자 신세로 다녔는데, 혼자 도망 다니면은 그래도 편하지 않겠습니까? 그거 어떻게 누가 찾아내요? 혼자 다니면 누가 찾아낼 수도 없고 숨으면 찾을 수도 없는 그런 확률도 있지 않겠습니까? 뭐 혼자니까. 그런데 다윗은요, 숨을 때마다 누가 따라왔어요? 누가 다윗을 따라다녔어요? 가난한 자, 억울한 자, 눌린 자, 뭐 괴로운 자, 그들이 다윗을 따라다녔어요. 100명이 따라다니고 200명이 따라다니고 300명이 따라다니고 나중에 몇 명까지 따라다녔습니까? 600명까지 따라다녔어요. 그러니까 600명이 따라다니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당연히. 그래서 혼자 다닐 때는 어디든지 모르지만 600명이 우르르 가면은 정보가 많지 않겠습니까?
사울에게로 그 말이 들어갈 정보가 굉장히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600명이 우르르 가면은 그건 특별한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600명이 우르르 가면은 그 사막 같은 데 가면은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뭐 폭풍우가 일어나는 것처럼 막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울이 그 다윗을 잡을 때 혼자 오지 않겠죠. 몇 명 데리고 왔을까요? 많이, 한 2, 3천 명 데리고 옵니다. 잡으려고. 왜냐면 다윗도 사람이 많기 때문에 2, 3천 명이 이제 광야에 있을 때 와요. 그러면 무엇이 일어날까요? 무엇이 일어날까요? 정말 폭풍이 일어나는 거예요. 모래 폭풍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연적인 모래 폭풍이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막에는 자연적으로 폭풍도 일어나잖아요. 모래 폭풍이 일어나잖아요. 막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사막에서 그런 거 혹시 영상으로 본 적 있습니까? 눈에 뵈는 거 하나도 없어요. 정말 갑자기 일어났다가 뭐 모든 것을 삼켜져요. 근데 그거와 비슷하게 3,000명이 막 다니면은 말을 타고 다니고 걸어 다니면 그런 폭풍 같은 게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가만히 숨어 있는데 저 멀리서부터 폭풍이 막 일어나요. 그러면 다윗의 마음은 어떨까요?
두려워.
다윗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니, 다윗의 마음 어떻겠어요? 좀 대답을 해보세요, 크게.
두렵다고요.
당연히 두렵죠. 자연적으로 일어날 때마다 뭐 그게 두려운 거. 저 사울 아니야? 사울 아니야? 사울과 3,000명의 군사 아니야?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거기에 마음속에 평강이 있겠습니까? 그 마음속에 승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마음속에는 뭐 두려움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시편 57편에서 그런 재앙이 내게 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재앙이라는 단어가 이게 폭풍이라는 단어예요. 폭풍이라는 단어. 그것이 자기에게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주님의 날개 아래에 있어서 하나님의 평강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결정하고 결정하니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뭐 그 고백 알잖아요. 그 고백 알잖아요. 그런 고백을 하면서 내가 하늘 위에 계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면 막 그렇게 거기서 하나님 평강 가운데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더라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두려워할 상황이 있었지만 그 마음속에 평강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능력 아닙니까? 예수 믿는 자만 누릴 수 있는 여러분 그런 능력 아닙니까? 그런 두려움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평강을 누리고 승리를 얻고 여러분 거기서 은혜 가운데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그런 폭풍 중에서도 평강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제가 이제 우리 동현이보다 한참 어려요. 고등학생 때, 중고등학생 때 저보다 3살 위에 형님이 있었어요. 교회 친한 형님이에요. 근데 그 형님의 동생이 있었는데 이제 3살 위에 형님이니까 그 형님이 2살 어려요. 근데 이제 그 형님의 동생이 여자친구랑 사귀다가 여자친구랑 헤어졌는데 그게 너무나 힘들었는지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렸어요.
아,
그러면 부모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부모님의 삶은요, 이거는 뭐 정신이 없는 삶이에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너무나 괴로우니까 막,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아빠가 그 폐암으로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그 자녀의 이런 슬픔이 영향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 마음에 어떤 폭풍 같은 그런 상황이 올 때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면 이 붙잡을 게 없는 거예요. 평강이 없으면 인생이 험할 수밖에 없고 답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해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사람 의지하는데 사람 앞에 무릎 꿇는데 사람이 우리한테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 우리가 또 소망을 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동의하고 믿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없으면 평강이 없어요.
아멘.
하나님이 없으면 승리도 없고요. 쓰러질 수밖에, 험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은 이거는 은혜로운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약해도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약해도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옆에 사람하고 알려주세요. 우리는 약해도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약해도
우리는 연약해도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없으면 강해도 패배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강할지라도 그 안에 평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기도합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니까 의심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 의지하게 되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보면서 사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확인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실 수 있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특권이 우리 앞에 있는데 왜 그 특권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아멘.
이런 놀라운 은혜의 삶이 있는데 왜 우리는 그런 은혜의 삶을 누리지 않습니까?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믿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전쟁이 올 때 두려움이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아멘.
우리에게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단디 붙잡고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백낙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멘.
이제 우리나라 2대 교육부 장관을 하셨던 분인데 이분의 할아버지가 무당이었습니다. 근데 무당도 왜 진짜 무당도 있고 약간 사이비 무당 있잖아요. 근데 약간 사이비 무당이에요. 능력 없는 무당.
이제 그분이 선교사님을 만났는데 선교사님이 이제 이렇게 복음을 전했겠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 가고 예수를 믿어야 하면 천국 갑니다. 이렇게 그 말을 딱 듣고 왔는데 그게 자꾸 귀에 계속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이 선교사님 이분한테 무당은 지옥 갑니다 얘기한 적이 없어요. 점치면 지옥 갑니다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근데 다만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나는 예수를 안 믿으니까 그럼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그 생각이 자꾸 이게 막 뇌에 막 자꾸 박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그분을 만났어요. 선교사님을 또 만났어요. 그래서 선교사님 만나서 말씀을 듣는데 설교도 안 했어요. 설교도 하다 말았어요. 죽어서 어디 갈래? <laughs> 죽어서 어디 갈래? 그리고 갔더니 여운이 굉장히 많이 남는 거예요. 우리는 많이 들으면 기억을 잘 못해요. 우리 설교 시간이 1시간이 넘어요, 요즘에. 근데 왜 우리가 막 말씀을 기억하지 못합니까? 많이 들어서 그래요. <laughs> 근데 이분은 딱 한마디, 죽어서 어디 갈래? 그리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죽어서 어디 갈래가 굉장히 그게 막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이 되는 고민. 고민. 밤새 고민하다가 여러분 그래서 결정력이 있어야 돼요. 이분은 결정을 내렸어요. 예수를 믿기로. 그래서 내가 죽어서 어디로 가야 될까를 결정을 거기서 팍 내립니다. 그래서 자기가 무당으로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처분하고 선교사님에게 다 이제 선교하는 이제 교회에 다 헌금을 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금을 다 하니까 무당에 있었던 거 집도 다 이제 다 헌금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살 곳이 없잖아요. 어디로 들어가냐면 이제 그 선교사님이 교회로 이제 사찰 집사로 들어갔어요. 사찰. 사찰로 들어가니까 이제 이분은 어떻게 된 거예요? 가장 약한 사람이 된 거예요. 집도 없이 이제 교회에서 사는 거예요. 약한 사람. 이 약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못 쓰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볼 때 뭔가 뭐 잘난 거, 뭐 내세울 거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강하든 약하든 상관없어요. 하나님께 붙들리면 그 사람이 강하든 그 사람이 약하든 하나님이 쓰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눈여겨보시는 거예요. 그러나서 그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교육을 시키고 또 교회에서 있으니까 사람들 눈에 띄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유학도 보내주고 그래서 하나님께 정말 놀랍게 쓰임받고 그리고 그 자녀들은 이제 교육부 장관까지도 이제 하시는 그런 분도 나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약해도 괜찮아요. 우리 약해도 괜찮다고요. 근데 꼭 강한 사람 아니어도 돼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정말 의지할 때 여러분 우리의 강함과 약함 상관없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평강을 주시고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붙들리면 강한 자만 쓰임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붙들리면 약한 자도 하나님께 분명히 쓰임받게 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자, 시작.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이게 1절은요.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은 많이 본 듯한 말씀일 거예요. 이게 어디 말씀이냐면 민수기 10장 35절 말씀과 똑같거든요. 이 민수기 10장 35절은 어떤 말씀이냐면, 여러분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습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를 받았죠. 그래서 그 기둥이 움직이면 이스라엘이 가고 그 기둥이 멈추면 이스라엘이 멈췄어요. 그리고 기둥이 움직일 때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가지고 움직였습니까? 언약궤예요. 그렇죠? 항상 언약궤를 들고 움직였잖아요. 그때 그 언약궤가 움직일 때 이 모세가 선포한 말씀이 항상 이 말씀이었어요. 똑같아요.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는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그걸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또 돌아올 땐 또 다른 말씀을 하고. 그러니까 멈출 때는 다른 말씀, 출발할 때는 이제 이 말씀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언약궤가 움직이는 말씀이에요. 근데 지금은 광야가 아니잖아요. 다윗의 시잖아요. 광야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름기둥으로 움직였다. 그게 아니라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움직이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전쟁이잖아요. 전쟁이잖아요. 전쟁 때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들고 가면 여러분 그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가서 승리하여 주시옵소서. 그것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쟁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전쟁의 상황. 이렇게 언약궤가 이제 움직이는 전쟁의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어떤 큰 그림이 이제 두 가지가 그려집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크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크시다라는 것입니다. 1절에서 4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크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7절에서 뭐 보세요. 7절에서 9절까지 보면은 하나님 크신 하나님이에요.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 땅이 진동하며 막 시내산도 막 흔들리고, 이게 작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크신 하나님이잖아요. 1절부터 4절도 보세요. 여기 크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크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크십니다. 하나님은 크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인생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능치 못할 것, 능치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오, 하나님은 크시다. 그런데 그것만 그려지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는 하나님은 섬세한 아버지시다. 그 그림이 딱 그려지는 것입니다. 여기 5절에 보면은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전쟁에 역사하시는 큰 하나님, 진동, 막 광야가 진동케 하시는 그런 큰 하나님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세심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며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 형통하게 하신다. 세심한 하나님이에요. 전쟁만 이기게 하시는 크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세세히 세세히 우리 보살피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필요할 때 흡족한 비를 내려주시고 또 가난한 자를 위하여 은택을 준비해 주시고, 할렐루야. 그런 섬세한 아버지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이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다시 배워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크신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은 섬세한 아버지시다. 그래서 곧 지금 신음하고 있는 당신의 백성에게 세심하게 역사하시는 우리 필요를 우리 채워주시는 세심한 아버지시다. 여러분 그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부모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 세심하잖아요. 어떤 큰 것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의 세심한 것까지, 이 아이의 옷이 떨어졌는데, 이 아이의 신발이 지금 떨어졌는데 발이 이렇게 컸네. 신발 사줘야 되는데 이렇게 세심하게 세심하게 보살펴주는 아버지. 바로 우리 하나님 그런 아버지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습이 그려지죠.
네.
그렇죠? 하나님의 모습, 여기서 하나님의 그림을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크시고 섬세하다. 이게 또 뭐 뜻이냐면은, 전체라는 뜻이 있어요. 전체라는 뜻. 처음과 나중. 그러면 하나님은 처음이고 끝이고, 여기 아니라 무슨 뜻이에요? 전체라는 뜻이잖아요. 처음과 나중 그러면. 이게 처음과 나중, 그러니까 전체라는 뜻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님의 전체성이 나타나는데, 하나님은요, 남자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 남자를 사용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여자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어느 특정한 사람만, 특정한 부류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모두를 다 사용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강한 자를 통해서 승리를 주시지만 약한 자를 통해서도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왜 두렵습니까? 약하기 때문에 두렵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한 자를 통해서도 승리를 주실 수 있는 우리 아버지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든든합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막 듣기만 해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안 감사해요? 막 듣기만 해도 감사하지 않아요? 막 듣기만 해도 막 신나지 않습니까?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제 예를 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주는데 어디에 말씀을 예로 드냐면 사사기 4장 5절의 말씀을 예로 들어줍니다. 사사시대에 했는데 이게 사사기 4장 5장은 누구의 말씀이죠? 드보라의 말씀이에요. 드보라. 여선지자, 여사사. 드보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가나안 왕 이제 야빈의 군대 장관 이제 시스라가 이스라엘 쳐들어와요. 시스라. 얼마나 더러우면 이름이 시스라예요. 우리 동현이가 예전에 막 빡빡 웃어줬는데 머리가 컸어요. 순수함이 떨어졌어. <laughs> 시스라가 쳐들어와요. 여러분 이제 성경 보다가 시스라 오면은 이제 예전에 맞아 목사님이 더럽다 그랬지만 <clears throat> 20년 동안 이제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웃어요? <laughs> 그때 하나님께서 사사를 누구를 부르십니까? 드보라를 부르십니다. 드보라가 누굽니까? 가정주부예요. 가정주부라고요. 연약한 사람 아닙니까? 남성 중심이잖아요. 근데 가정주부 여성을 아줌마를 부르신 거예요. 아줌마. 그러니까 우리 큰은혜교회에서 우리 여전도에 얕보면 안 돼요. 여전도에 얕보면 안 돼요. 아줌마 힘이 막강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 사사기 4장 5장은요. 이 아줌마 파워를 보여주는 장이에요. 아줌마 파워. 이 드보라가 이제 사람을 부릅니다. 10,000명의 사람들을 부르는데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가장 약한 지파의 대명사가 있어요. 이스라엘 12지파에서 가장 약한 대명사가 어딜까요?
베냐민.
왜 항상 우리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거기에 뭐가 나겠느냐 막 이러면서 막 그러잖아요. 납달리 스불론. 그렇죠. 납달리 스불론. 그러니까 10,000명을 모았는데 어디서 왔냐면 이스라엘 12지파의 가장 약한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 10,000명이 이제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승리합니다. 승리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약한 드보라, 가장 약한 지파, 그렇게 하나님 부르셔서 승리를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고 나서 이제 시스라가 도망갑니다. 그러고 나서 어디 집으로 갑니까? 야엘.
야에
엘이네 집으로 가요.
마이.
엘이네 집으로 가요. 그러니까 그 엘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제 막 침대를 딱 내어주고 목마르다 그러니까 우유를 내어줍니다. 아마 우유에다 뭐 탄 것 같아요. 우유 먹고 피곤해 그랬더니 막 입을 이렇게 딱 해줘요. 그랬더니 이 야엘이, 에리가 어떻게 해요? 에리가 어떻게 합니까?
가까이.
말뚝을 가지고 이제 말뚝하고 방망이를 갖고 이제 이 시스라 더러워 그러고 막 관자놀이를 쳐서 이제 죽여버립니다. 야엘이 누구예요? 아줌마잖아, 아줌마. 아줌마 파워야, 아줌마 파워. 아줌마 파워. 그러니까 약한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말씀이 어디냐면 11, 12장이에요. 아니, 11, 12절이에요. 11, 12절. 한번 읽겠습니다. 11, 12절. 시작.
주께서 말씀해 주신 주를 기뻐하는 자들은 누리리라. 여러 군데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주의 자들도 탈취물을 받는도다.
아, 이게 지금 그 말이에요. 또 27절. 27절. 자, 시작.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와 스불론과
유다와 납달리의 고관이
그래서 스불론, 납달리 나오죠? 그쵸? 유다도 나오죠? 하나님 강한 자만 쓰시는, 유다는 강하잖아요. 강한 자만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약한 자도 들어 쓰셔서 승리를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 그러니까 우리 연약하다고, 우리 약하다고 낙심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강한 자를 통해서도 일하시지만 우리처럼 약한 교회, 또 약한 자, 소수의 인원이 있는 그런 교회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에 우리 동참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19절 시작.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짊어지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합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강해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또 약해서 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해서 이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에 맡기는 인생으로 살아. 그리고 하나님 앞에 너의 모든 것을 다 맡겨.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짐을 맡기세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짐을 맡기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짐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능력이 있지 않아요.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주님께 맡기세요. 여러분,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지어드리게 하세요. 하나님은 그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짐을 짊어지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짐을 내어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 모든 맡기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럴 때문에 우리 하나님 예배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은요, 가벼운 사람입니다. 왜 가볍습니까? 살 빼서 가벼운 게 아니에요. 자꾸 다이어트 되게 열심히 하는데 믿는 사람은 살 빼서 가벼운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기 때문에 가벼운 거예요. 여러분, 가볍게 짐을 쌀 수 있는 사람은요, 멀리 가는 사람이 쌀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자주 가야 돼요. 여러분, 멀리 어디 여행을 갑니다. 처음 가는 사람은요, 바리바리 막 온 짐을 다 갖고 갑니다. 왜냐면 처음 가봤기 때문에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 저것도 필요할 것 같고 그래서 다 싼 것 같는데 올 때는 후회하죠. 거의 안 쓰거든요. 거의 안 써요. 그러면 가면 갈 때마다 짐이 점점 줄어요. 나중에는요, 다 아니까 속옷 하나, 추리닝 하나, 그리고 그냥 가요. 그러다 되거든요. 가벼워지는 거. 우리 믿는 자들은요, 우리 인생이 이렇게 가벼워지는 거예요. 왜요? 우리 모든 짐을 다 주님께 맡기기 때문에. 얼마나 짐이 많습니까? 얼마나 우리 가운데 짐이 많습니까? 우리를 누르는 짐, 어머, 산더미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모든 짐 다 맡기고 우리 가볍게 삽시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짐을 대신 지어주시는 것, 우리의 문제 해결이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누리는 저 여러분에게 바랍니다. 20절에서 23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다 그 얘기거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께서 바산하면 내가
하나님은 내가 두려워하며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주의
그의 머리 곧 다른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서서 끝이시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내가 그들을 치고 그들의 내 발을 엎드게 하며
네 집의 개의 혀로 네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이 말이잖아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우리 주님께 모든 짐을 맡기면 하나님 이렇게 우리 가운데 해결해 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은 이방의 땅에서도 하나님이시고 또 이스라엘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여기 뭐 보니까 14절에서 보면 뭐 바산 뭐 이렇게 나와요. 14, 15, 뭐 16 바산의 하나님 뭐 이렇게 나와요. 뭐 시내산의 하나님 이렇게 나오는데 시내산에 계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여기에도 계시다라는 거예요. 시내산만 이스라엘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도 하나님이 계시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를 말씀하면은 18절을 보겠습니다. 18절. 자, 있습니다. 시작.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을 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모두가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말씀 보십시오. 여러분, 누가 전쟁에서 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당연합니까? 승리자죠. 근데 여기서는요, 그게 아니에요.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패배자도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반역자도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포로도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모든 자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도자가 되라는 얘기예요. 전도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자의 하나님이 되도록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예배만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 입술을 통해서 복음 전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입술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 되시도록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런 거룩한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